교수님과 뭐 팀장님 다 이해가는데 광고 요정은 빈대랑 무슨 상관이 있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래서 여기 빈대 붙으러 왔습니다.
네. 아, 준비했네 멘트.
아. 그러니까 멘트 준비했어.
어.
아까 빈대 요정이라고까지 하시던데.
야, 이거 바로 튀어나오는 거 보면 이건 무조건 준비한 거거든요.
아, 멘, 멘트, 멘트 준비했어.
어제 밤부터 준비했죠.
아,
아, 빈대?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오케이.
아, 비...
지속적으로 정확한 정보 제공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서울시에서 인간 빈대는 관리 안 하시죠?
인간빈대 알려주시면
예.
<laughs> 눈 초롱초롱해지셨는데요.
예.
어, 바로 개그로 받으시네.
백성문 변호사님, 그 요즘 뉴스 보면은 이 소식이 가장 많이 요즘에 들려오는 것 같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이 소식만 들으면 막 괜히 간지러운 것 같고 왠지 집에 있는 것 같고 물린 것 같고 막 그런 생각 들지 않아요?
어. 아니 이게 유럽에서 이 빈대 공포 때문에 아주 난리가 났다 그러던데 이제 이놈이 지금 한국에 상륙했다 그래서 지금 큰일이야.
네네. 그런 속담도 있잖아요. 얘 한 마리 잡으려다가 초가삼간 다 태운다.
어.
뭐 이런 속담도 있듯이 그만큼 뭐 잡기도 어렵고 굉장히 좀 곳곳에 숨어 있다.
음. 음.
뭐 이렇게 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많은 분들이 실물로 보지 못했어도 굉장히 공포심을 많이 갖고 있어요.
아, 공포스럽죠.
어, 그러니까.
왜냐하면 또 특히 집에서 아이를 기르시거나 학부모이신 분들은 굉장히 좀 예민한 문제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그렇지.
그래서 저는 궁금한 게 서울시는 과연 요즘 어떻게 하고 있나 이 문제를. 지금 이제 말로는 아, 빈대 제로 도시 뭐 서울을 펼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좀 마련해 봤습니다.
어. 음.
감염병 연구센터 전병혁 정보분석 팀장님, 그리고 을지대 보건환경안전과 양영철 교수님, 그리고 매불쇼의 광고 요정으로도 활동하고 계시는 김재희님과 함께 아, 빈대 얘기 좀 해보자고 아, 모셔봤습니다.
어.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아니 뭐 교수님과 뭐 팀장님 다 이해가는데 광고 요정은 빈대랑 무슨 상관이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있으신 거예요?
어 저는 이제 걱말서 엠씨분이
네.
네.
바뀌셨잖아요. 그래서 여기 빈대 붙으러 왔습니다.
네.
아.
아, 이거 준비했네 멘트.
그러니까 멘트 준비했어.
어.
아까 빈대 요정이라고까지 하시던데.
야, 이거 바로 튀어나오는 거 보면 이건 무조건 준비한 거거든요.
아, 멘, 멘트, 멘트 준비했어.
어제 밤부터 준비했죠.
아,
아, 빈대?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오케이.
아, 빈대 요정으로 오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우리 교수님, 그 교수님한테 좀 여쭤볼게요.
빈대가 예.
얘가 왜 다시 돌아온 거예요?
다시 돌아왔다라기보다는요.
네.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나라에 뭐 천구백삼십, 사십 년대도 빈대가 출현했다는 그런 보고도 있습니다. 천 년 전에도 있었어요.
네요. 어.
고려 숙종 때도 있다는 그런 거 기록이 있습니다.
어.
그렇겠죠.
어.
왜냐하면 속담이 초가삼간이면 사실 지금은 초가삼간이 있진 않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네.
예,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를 찾는 해외 여행객이 많다 보니까 그 해외 여행객으로부터 해외산 빈대가 이렇게
음. 음.
아, 국내산이 아니고?
우리나라, 그렇습니다. 어, 토종 국내산은 아니고요.
네.
예, 해외산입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요.
그런 애들은 수입하면 안 되는데.
이게 사실 신토불이 신토불이 하지만 <laughs> 빈대까지 그렇게 할 필요는 없지만 또 해외에서도 이렇게 들어왔다는 거 보니까 좀 충격적이에요.
네.
이런 뉴스 나올 때마다 저는 항상 그런 생각해요.
뭐.
어떤 놈이 데리고 온 거야?
<laughs> 너 아니야?
<laughs> 도대체 어떤 자식이 빈대를 또 가져온 거야?
어. 아, 그러니까.
막 이런 생각도 좀 하는데, 요즘 빈대를 실제로 직접 키우시면서 연구를 하신다고 들었는데,
어, 되게 충격적이야. 빈대를 키우시고.
네.
아니 빈대를 키운다는 건 어떤 의미인지 잘 이해가 안 가서.
위생곤충 하시는 분들은요, 되게 좀 힘들어요.
네네.
사실
어.
음.
이 대부분이 흡혈을 하거든요.
아 그래요?
아.
모기도 흡혈을 하죠.
예.
네네네.
빈대도 흡혈하죠. 뭐 벼룩도 흡혈하죠.
음.
진드기 같은 것도 흡혈 진드기들이 되게 많죠.
음.
그러니까 대부분 흡혈을 하기 때문에 연구할 재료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렇지.
대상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들을 만들어내기가 되게 힘듭니다, 사실은.
대상이 있어야 예 대상이 있어야죠.
예.
예, 머릿니도 뭐 요즘에 어느 지방에서는 좀 이렇게 번지고 있다, 뭐
음.
어.
가정통신문까지 지금 뭐 이런
허.
어.
얘기가들이 있더라고요.
어 벌써 간지러워.
어 듣기만 해도 아우 간지러워.
얘 왜 내 머리를 내가 웃고 있어.
어우 예.
뭐 이런 것들이 다 흡혈하는 종이라 실제 키워서 이거 참 연구하기 어렵긴 합니다.
네네.
근데 이게 가는 곳마다 물어 가지고 이렇게 쭉 네네네 줄줄이 문다고 하던데.
줄줄이. 네, 예. 빈대는 이 bedbug라고 영어 일반명으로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침실 주변에 많이 있어요.
음. 네.
음.
그러면서 얘네들이 흡혈할 때는 일시에 달라듭니다. 그러니까
어 무섭다.
어.
거기에 사는 빈대가 뭐 만약에 뭐 오십 마리다 그러면 오십 마리가 다 달라들어오는 거죠.
오십 방씩 물리는 거네 그러니까.
그 혈관은 일정한 위치에만 혈관이 있기 때문에
예.
아 그
어 한두 마리 들어오면 큰일 나겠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집에.
저는 이게 궁금한 게 그러니까 얘가 결국 집에 어떤 경로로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네.
그 경로가 진짜로 뭐 지하철이나 의자나 뭐 예를 들어서 뭐 호텔이나 이런 데서 묻어 들어올 수도 있는 거예요, 실제로?
네. 대부분이 여행 가방입니다.
캐리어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여행 가방에는 내가 뭐 여행 중에 입을 옷 같은 거 다 예, 넣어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네네네.
오잖아요.
그치.
거기에 묻어서 들어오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야 근데 이놈이 바퀴벌레보다 나쁜 놈인가요? 어.
바퀴는 약간 위생하고 관련이 있죠.
음음.
예, 위생이 좀 지저분하거나 깨끗하지 못하면 이제 얘네들이 번식하고, 예, 그리고 주방에 제한돼 있고
음.
음음.
유기물을 먹고. 근데 빈대는 흡혈을 하고
네.
어.
또 침실 주변에 살고 그런 서식처하고 먹이가 자, 전혀 다르고요.
어어. 음.
그러니까 또 흡혈을 하면서 굉장히 막대한 피해를 주잖아요.
음.
뭐 한두 군데가 아니라 뭐, 뭐 열 군데, 이십 군데 뭐 있는 대로 흡혈을 하기 때문에 물린 부위가 굉장히 많이 생기는 거고, 많이 생기면 굉장히 또 가렵죠.
음.
또 심하게 긁다 보면 이 차적인 세균 감염도 있을 수 있고, 또 심하면은 과민 반응에서 고열이 날 수도 있고, 심지어 많이 자주 물린 사람들은요, 빈혈증까지도 호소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예.
아 피를 너무 많이 빨려 가지고요?
그렇습니다. 네. 특히 성장기 어린이는 더 심각하죠.
어. 아 알겠습니다.
제가 어디서 봤는데 이 빈대는 일 년 동안 아무것도 안 먹어도 살 수 있다고 하던데 진짠가요?
네네. 네, 맞습니다. 한 십오 도, 십팔 도 요 정도에서는 거의 백오십 일, 이백 일 가깝게 먹지 않고도 삽니다.
네.
네. 심지어는 뭐 좀 더 온도가 십삼 도 낮으면은 뭐 삼백 일까지도 가능해요.
와.
음.
예, 그 정도로도 안 먹고 살기 때문에 빈대를 잡으려고 뭐 집을 비우겠다, 뭐, 아, 뭐 한 삼 개월만 비워두면 뭐 굶어 죽겠지. 그러다가 사람이 쫓겨납니다. 예.
그렇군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뭐 대충 이제 빈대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알 것 같아요.
음.
아 이놈이 진짜 사람 피를 빨아먹고 숨어서 단체로 움직이고 이렇다는 걸 좀 이제 알겠는데 근데 그러면 사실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그럼 서울에 빈대가 진짜 얼마나 나타나고 있고 빈대가 나오는 장소는 어디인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해요, 팀장님.
보통 놈이 아니야. 어. 어.
요즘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서울시 빈대가 나오는?
숙박업소나 목욕장업 이런 곳에서 이제 심심치 않게 예,
음. 그래요?
어 나와요 이게?
확인되는 부분이 있긴 한데요.
아이고.
저희가 그래가지고 신고하는 부분부터 해서 신고가 되면 관리하고 방제하는 부분까지 해서 현재 그 빈대제로 도시와 관련된 프로젝트를 민간 협력으로 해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음. 음. 음.
아니 그러면은 사우나나 사실 저 자주 가거든요.
음.
그러면 좀 당분간은 안 가야 되는 게 맞습니까?
아, 그렇지는 않고요.
네.
이제 우선 가시면 저희가 예방이나 이제 해당되는 부분 확인하시라고 이제 교육 안내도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이제 빈대가 보이는 징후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살펴보시고 이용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선제적으로 뭐 방역도 해야 된다 이런 얘기 나오던데 그건 진행하고 있나요?
예, 그럼요. 지금 취약시설, 뭐 이런 쪽방촌 이런
음.
음.
데는 선제적으로 방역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숙박시설 같은 경우에서도 가서 확인을 해서 빈대가 없다라고 하는 안심 스티커들을 제공하고 있으니까
음.
아.
음.
그런 숙박시설을 이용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만약에 갑자기 집에서 빈대가 나타났어요.
네.
그러면은 서울시나 이런 데서 신고를 해 주면은 빈대를 좀 잡아준다거나 방역을 해 준다거나 그런 지원을 좀 해 줍니까?
네. 우선은 빈대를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빈대와
네네.
예.
아 빈대가 있나 없나?
관련된 물림 증상, 그렇죠.
예.
이제 물림 증상이 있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고, 뭐 빈대가 이제 다른 그 바퀴벌, 바퀴벌레 자충과 같이
예예. 네.
음음.
비슷하게 생긴 애들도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빈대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예.
아까 저희 저희가 먼저 확인을 하고, 하고 신고를 해야 된다고요?
예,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사진이나 네,
어.
음.
근접 촬영 같은 걸 하셔가지고 저희 다산콜센터 일이공으로 해, 그 연락을 주시거나 관할 보건소로 연락을 주시거나
네네.
음.
온라인 신고센터도 열어놨어요. 예, 온라인 신고센터에 사진과 같이 해가지고 올려주시면 일단 보건소에서 관련된 부분 확인을 해드립니다.
네. 아 좋네요. 네네.
그리고 방제가 필요할 시에는, 어, 방지, 방역업체들 연결도 해드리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명확하게 방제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도 이제
음.
음.
보건소에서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또
아니 근데 빈대가 빠르진 않나 봐요.
개미 찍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사진을 찍을 스 정도의 네.
그 사진 찍을 때 막 도망가면 어떡해요 이게.
바퀴하고 비해 보면 바퀴의 절반 수준이다.
예. 아 바퀴보단 안 빠릅니까?
음.
어.
예, 안
음.
어.
빠릅니다.
근데 이제 작잖아요, 크기가.
근데 네, 작아요.
예.
한 오, 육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예. <gasps> 너무 작구나.
어 사진 찍는 게 쉽지가 않겠어.
그러네요. 개미만 하네요, 그럼 진짜.
쌀알 크기만 하다고 보시면
그렇죠.
쌀알 크기만 하다.
음.
알겠습니다. 김재희 씨도 빈대 관련된 뉴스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실제로 보신 적도 있으세요?
실제로 본 적은 없고요.
음.
음.
사실 저는 빈대라는 단어보다는 배그버드 그 그러니까 해외
배드버드.
베드버그.
bedbug.
예.
네.
<laughs>
배드.
배그 배그 배그버드.
예.
<laughs> 배그.
배그는 저기 배틀그라운드 게임이잖아요. 예.
<laughs>
왜 총을 쏘려고 그래요, 갑자기.
박멸, 박멸.
예.
예.
<laughs> 그 유럽 여행 갈 때
어.
음.
음.
조심하라고 그때 막 약을 챙겨 주셨던 기억이 났는데
음.
맞아요.
빈대라는 건 사실 저도 보지도 못했고 사실 진짜 이게 실제로 주변에도 제 주변에 없었기 때문에 '이게 사태가 심각한 게 맞아?'
음. 음.
했는데 요즘 진짜 심각함이 느껴지더라고요.
음음. 음 맞아요.
음.
제가 최근에 봤던 좀 충격적인 기사는 그 중고거래 사이트 있잖아요.
음음.
거기에서 이제 빈대를 삽니다라는 게 올라온 거예요.
진짜요?
네.
아, 교수님 올린 거 아니에요?
어.
왜 그러지?
교수님 구하신다 그러길래.
<laughs> 아.
교수님 요즘 많이 구하신다는데.
키우려고?
열 마리에 삼천 원에 사겠다고.
어. 어.
아, 연구하려고 살려는 건가요? 이게 뭐죠?
열 마리요?
그 이유가 윗집에서 이제 층간소음 때문에 보복하겠다.
예.
아,
오.
아, 그 이유까지 거기 써놨어요?
아이고.
네. 그래서 막 댓글에 이제 그러다 너네 집으로 거-, 온다 막 이렇게 혼쭐 난
네. 이야, 특이한 분이네 진짜. 예.
음.
그런 기사를 봤습니다.
별 사람들이 다 있군요
그러니까.
네.
진짜. 이런 경우도 있고.
근데 요즘에 이 빈대 관련 뉴스 나오면서 가짜 뉴스가 진짜 많대요. 그래서
그럴 것 같아요.
맞아요.
어떤 게 진짜고 어떤 게 가짜인지 너무 힘들어.
네.
음.
그래서 우리 요정님이 준비한 게 있다고.
아.
아, 빈대 요정께서 준비하셨군요.
아, 빈대 요정, 빈대 요정.
예.
<laughs> 오늘은 요정이 아니라 그럼 걱말서 팩트 요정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광고 요정이 아니라 저도 서울 시민으로서 이 가짜 뉴스에 우리 서울 시민들이 공포에 떠는 거 볼 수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빈대 퇴치를 위한 가짜 뉴스 퇴치 팩트체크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아, 일단, 일단 박수 치고.
네.
아, 예.
<laughs>
그래요.
거창하네요.
어, 거창해,
아,
네.
거창해.
자, 우선 지하철 정말 꺼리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지하철 그 시트에 빈대가 사냐 안 사냐
어. 어.
아, 궁금했어요
뉴스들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우리 엄,
진짜.
네.
우리 엄마가 지하철 타지 말래, 요즘에.
예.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예.
지하철에 삽니까? 빈대?
살기 어렵습니다, 사실은.
아, 살기
아, 그래요?
예, 빈대는요, 그 흡혈 시간이 대체로 밤보다는
어렵군요. 아.
음.
이른 새벽에 흡혈하기를 좋아해요.
아, 새벽에?
새벽에. 충분히 흡혈하려면은 사람이 몰라야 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충분히 숙면을 취할 시간, 두 시 반, 세 시,
어, 그렇지. 아.
안 움직일
네 시,
음.
때.
그때 그냥 집중적으로 여러 마리가 동시에 흡혈할 수 있으니까
음.
음, 음.
이른 밤보다는 이른 새벽에.
야행성이구나.
어.
이른 새벽.
그러니까 이른 새벽에는 다 차고지에 있어요, 차가.
그러네요.
그죠?
그렇지.
그 계속 지하철을 이용하는 동안은 많은 사람이
네.
음.
북적북적 거리고 그러니까 어딘가 숨어 있다가 또 이렇게 진동 때문에 나오기도 해요.
음.
어.
음.
나오기도 하지만 그 사람을 적극적으로 흡혈하기는 곤란하다.
그렇군요.
또 이제 겨울이니까 옷도 좀 외투도 두껍잖아요.
맞네요.
예, 그러니까 침투, 이제 침투를 해야 되는데
아.
어.
거기도 이제 너무 어렵고, 그러니까 외투에 붙을 수는 있습니다.
음.
이렇게 싹 들어와 가지고
어, 어. 예.
음.
겨드랑이나 이런 데 한쪽에 싹 붙어서 집 안으로 이제 유입될 수는 있죠.
네.
그럴 때 이제 우리는 그냥 현관 밖에서 외투 벗어서 한번 툭툭 털어내면 이게
어. 어.
아.
진동이 있으니까 얘도 도망가려고 나와요. 가만히 있지 않고.
아.
어.
어.
예, 그래서 한 서너 번 털어주면 툭 털어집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괜히 그 어떤 여러 가지 공포나
예. 오해였네요.
어.
예.
예, 불안감 가질 필요 없습니다.
그럼 지하철에서 신고 접수된 거 없어요?
그러니까요. 궁금해요.
네, 아직은 없는 거로 알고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지하철이 이제 그 입차를 하게 되면
아직은 없군요.
음.
출차하기 전까지 꼼꼼하게 열처리, 스팀 청소와 같은 열처리를 하기 때문에
네.
음, 음.
뭐 아직까지는 시민분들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가짜 뉴스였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냐면 지하철, 버스에서 아직까지는 빈대가 나타난 적이 없다로 예, 정확하게 결론을 좀 내렸으면
지하철 마음껏 없다.
그렇죠.
좋겠습니다.
네.
자, 다음 질문 또 뭡니까?
다음은 이 빈대의 천적이 바퀴벌레라고 합니다.
아, 요거 많이 들어봤어. 요거 많이 들어봤어.
아, 이거
그럼
맞아.
참 진짜.
바퀴벌레를 풀면 빈대가 잡힌다.
네.
맞습니까?
가짜입니다.
아, 가짜예요?
아,
네.
가짜.
음.
왜냐하면 아까도 뭐 서두에 얘기했지만 바퀴는 주방에 서식하고 유기물을 먹어요.
예.
음식 쓰레기나 뭐 이런 거. 그다음에 빈대는 흡혈을 하고 침실 주변에 살고
예.
네네.
서식처도 다르고 먹이도 달라요. 뭐 둘이 경쟁하겠어요?
그러니까 빈대를 먹는 줄 알았지 바퀴벌레가 우리는.
그러니까 이거 말이 안 된다라는 얘기네요.
예, 경쟁을 안 합니다. 그리고 같이 넣어놓고 봤어요.
음.
오.
뭐 한 다섯 시간 있어도요.
어때요? 예.
뭐 전혀 대꾸도 없습니다. 그냥.
잘 지내나 보다 둘이.
예.
둘이
그냥
이거는 바꿔야겠네.
잘 지내나 봐.
천적이 아니라 빈대의 친구는
<laughs>
그나마.
바퀴벌레다. 아, 요렇게 좀 정의를
그렇죠.
그러네.
내려야겠네요.
네, 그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그 실제로 빈대 천적이 있습니까?
어.
천적은 없습니다, 사실.
예. 천적이
예,
어머.
없군요.
왜냐하면 그 천적을 이용해서 빈대를 방제한다고 그래서 집안에다 천적을 방사해놨다.
네.
그러면 그 천적이 또 다른 불편감을 줍니다.
예.
음.
그것도 또 여러 가지 불쾌감을 주겠죠.
네네.
그러니까 천적으로 방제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빈대는.
아니 그러면 반려동물도 무나요?
그렇습니다.
아, 네, 뭅니다.
어, 그래요?
<gasps>
예.
어.
예, 우리 반려동물도 물기 때문에 또 침대에서 같이 자시는 분도
오. 예.
어.
계시잖아요. 또 반려동물이 또 물렸다고 얘기를 안 해요.
어, 나 물렸어 이렇게 안 하는.
털 때문에 또 보이지도 않을 것 같은데.
아프다고 안 하죠.
네, 그렇죠.
예.
안 하니까 하여튼 주의 깊게 잘 보셔야 됩니다.
어.
아프다고 말하면 걔는 반려동물이 아니죠.
<laughs>
사람이죠, 사람. 예. 그렇군요.
자.
또 다음 또 오해가 뭐가 있을까요?
네, 집에 있는 살충제로는 절대 안 죽는다고 하는데 의미 없습니까?
네. 절대는 아니고요.
음.
어.
일단은 이제 집에 가정에 쓰는 살충제 대부분이 피레스로이드계 살충제입니다.
어, 그렇게 말하면 잘 몰라요.
예, 그러니까 여러 종류의 살충제가 있는데, <laughs> 예, 그러니까 그런 에어로졸이라든가 뭐 이런 데 들어있는 게 다 피레스로이드계 살충제거든요.
<laughs> 근데 에프킬라고 이런 거. 네.
예, 그래서 그 피레스로이드계 살충제가 뭐 유럽이나 다른 나라에도 많이 있어요.
네.
음.
가정용으로 많이 나와 있고.
네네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가정해충에 퇴치시키기 위해서 많이 쓰다 보니까 이 저항성이 발달돼 가지고요.
어.
그러니까 저항성이라는 건 뭐냐면 그 살충제에 예, 약한 애들은 다 죽고,
어.
음.
예, 예.
그다음에 유전적으로 변형이 일어나 가지고 살아남는 애만 남는 거죠.
아, 큰일이네.
그러니까 가정용 살충제 이런 것들을 쓰더라도
네.
네.
완벽하게 잘 죽지 않죠. 그러니까 방제 효과가 낮다. 뭐 한 삼, 사십 퍼센트는 죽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나머지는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방제 효과가 부족하다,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음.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또 다음 팩트 체크해 볼까요?
네.
그렇다면 규조토 가루를 뿌리면 좀 빈대가 말라 죽는다고 하는데 맞나요?
네. 그 곤충은요, 체내 수분을 뺏기면 잘 죽어요. 습도가 낮으면 체내 수분을 뺏겨서 죽어요.
어. 어.
아.
그래서 이제 규조토 같은 것들이 수분 흡수를 잘하니까 체내 수분을 뺏겨, 뺏어가지고 죽인다, 뭐 그런 원리인데,
예. 예.
네네.
우리가 가정에서 해충 퇴치를 하기 위해서 쓸 수 있는 것들은 팩트 체크를 해볼 게 방제 효과가 확실하냐, 그 다음에 안전하냐,
그렇죠. 두 번째
음.
예, 사용이 편리하냐.
중요해.
규조토는 아니에요.
어.
어.
광물이고 흙이거든요.
네네.
음.
흙을 막 뿌려놔 집에?
이거를 침대에 뿌려놓고 잔다?
아, 그러네요. 좀 이상하네.
어, 그러네.
그래서 외국의 자료
어, 진짜요?
예.
보면 있긴 합니다. 뭐 유럽이나 뭐 미국이나 워낙 거기는 빈대도 많고 그다음에 저항성이 발달돼 가지고 잘 안 죽으니까
네네네. 네.
어.
별의별 방법을 다, 다
침대에다 막 저 흙 뿌려놓고 자는구나.
음.
교육하고 다 쓰도록 하고 있어요.
예. 예.
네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제 나중에 규폐증도 유발할 수 있고요.
어.
음. 더 안 좋아.
그러니까 가습기 살균제 같은 예, 그런 피해가 나타날 수 있어서 그런
어.
그러네요.
것들을 함부로 써서는 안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완벽하게 퇴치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니다라는 팩트 체크 해주셨고요.
어.
자, 마지막 팩트 체크 뭐가 있을까요?
네, 마지막. 이 빈대는 침대에서만 산다. 침대만 잘 관리하면 되겠습니까?
빈대 bedbug라는 이름에 걸맞게
네.
네.
침대에서 사는 건 맞습니다.
음.
근데 그 밀도가 증가하겠죠. 개체수가 늘어나잖아요.
어 그렇지.
어, 그러다 보면은 얘네들이 좀 더 나은 환경을 확보하기 위해서 한 이 미터 내외까지는 이동을 하는 것으로 그 미국 씨디씨에서 알려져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침대와 침대 주변 환경을 잘 살펴야 되는
음.
어.
것이기 때문에 그건 반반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아 그러니까 주로 침대에 사니 사는데 멀리는 안 간다?
아, 멀리 가서는 안 돼요?
네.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상상을 못하는 곳에서 살아요.
어디예요?
어디요?
콘센트 안에.
아, 그래요?
에?
<laughs>
어.
아, 전기 충격도 없나요?
예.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벗어나서 살죠. 그리고 이제 그거를 같이 플러스와 마이너스 그걸 같이 만져야 감전이 되는데 오, 육 밀리미터 정도 되니까 예, 한쪽에만 있으면 전혀 감전하고 상관이 없죠.
음. 야. 아 한쪽에만 있는구나.
예,
음.
아.
그 다음에 커튼 레일 사이, 그러니까 옷장이나 뭐 이런 데도 충분히 살고요.
예.
네.
그러니까 여러 환경에서 살기 때문에 빈대 방제가 상당히 어려운 게 그겁니다.
음, 어디
그러니까
어.
숨어 있을지 모르겠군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방제하시는 분들이 놓치거든요.
음.
잘 꼼꼼히 했지만 어딘가를 놓쳐가지고 그 놓치면 거기에 있는 빈대가 또 나와서 흡혈하고 번식하니까 빈대 방제가 그렇게 어렵다는 거예요.
번식하고. 예. 아, 어렵네요. 예.
예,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저희가 서울 같은 경우에는 집단시설 형태로, 집합건물 형태로, 아파트 이런 형태로 많은 부분 이제 생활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음음.
그게 이제 건물에서 활용되는 플랫폼들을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작은 틈들이 서로 이제 빈대가 확산될 수 있는 여지를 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빈대 확산을 하기 위해서 교수님 말씀처럼 빈대가 나왔다 하면 그 작은 틈까지 꼼꼼하게 살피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팩트 체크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막 빈대가 이제 나타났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죠.
음. 어. 아유 불편해. 어.
자, 뭐 어쩔 수 없이 여행을 갔다 왔는데 캐리어에 빈대가 한 세 마리 정도 이렇게 숨어가지고 <laughs> 그 안에서 번식을 해놨어요.
어. 어. 들어왔어. 어. 아 어 아유.
그래서 집에 딱딱 짐을 풀었는데 잘 때 막 물리고 막 안타까운 일들이 발생을 했어요.
어. 어.
자, 그러면 그 상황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우리의 일은 뭘까요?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렇지. 빈대가 발견됐다.
일단은 해외여행을 갔다가 이제 돌아오시면 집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일단은 집 밖에서
예. 음.
짐을 풀어야 되는군요.
네, 일단 가방을 엽니다.
오, 예.
예, 안에서 또 빈대가 나올 줄 모르니까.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 다음에 옷가지 같은 세탁이 가능한 것들은 가져다가 바로 온수 세탁 육십 도씨
음.
어, 네.
이상.
음.
제가 실험을 해보니까 오십 도씨 이상이면 죽어요.
물 온도가요?
빈대가.
어 물 온도가.
예, 거의 뭐 한 십오 초, 이십 초 안에 죽습니다.
음.
오.
어.
그러니까 육십 도씨로 충분히 해서 온수로 세탁할 것.
음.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안에 다른 뭐 화장품이나 다른 물건들은 뭐 틈새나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시고, 예, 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행 가방 있잖아요.
음.
이거를 큰 비닐봉투에 집어넣습니다.
네.
예, 그 다음에 가정용 에어로졸 중에 내추럴 피레스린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어요.
내출.
제충, 제충국제에서 추출한 건데 일 퍼센트에서 살충물질이 있습니다.
네. 네.
음.
피레스린.
음.
예, 그래서 그 피레스린이 들어있는 에어로졸이 있거든요. 대롱이 달린 게 있습니다.
예.
네.
그거를 겉에와 안쪽에 수차례 분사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지퍼가 있는 쪽, 거긴 틈이 많아요.
어. 예, 예.
네네.
그러니까 지퍼 있는 쪽에 좀 세세히 이렇게 분사를 하신 다음에 비닐백을 그 묶습니다.
음, 음.
네.
밀봉 상태를 유지하죠. 그래가지고 삼, 사 일 이상 이렇게 그냥 방치해 두십니다.
음.
음.
그러면 다 죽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꺼내서 환기시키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야, 이거 참 너무 귀찮은데요.
쉽지 않아 진짜.
생각만 해도.
여행 가고 싶지 않아졌어요.
어.
예.
<laughs>
여행 가셨을 때는 일단은 직물로 되어 있는 여행 가방에 주로 많이 붙을 수 있어 있기 네.
네. 직물로 된 거.
음.
근데 이제 표면이 요즘에는 뭐 폴리우레탄 뭐 이렇게 되어 있는 소재들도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런
예.
네.
경우는 지퍼나 자크 사이에도
예.
아, 그래요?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그 국외의 숙박시설 업체들에서는 목욕탕에
아.
예.
욕조에다가 또 그 여행 가방을 잠시 놔두고
어.
네.
그리고 방안을 좀 저희들이 안내해드리는 형태로 좀 많이 있을 것 같은 곳에 그 빈대의 흔적이라든지 유충 껍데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신 다음에
어. 예. 예. 예.
음.
그런 다음에 안전하다 싶으시면은 이제 짐을 푸시는 형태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예. 그러니까 그 흔적이 어떻게 생긴 건지를 잘 알아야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빈대를 실제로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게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몰라요.
알겠습니다.
아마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요, 관련 사진들 많이 있거든요.
예.
빈대 배설물.
아마 방송 중에 올려주실 거예요. 어.
예, 그래서 이렇게 검은색의 곰팡이가 쓴 것처럼, 왜냐하면 얘들이 흡혈을 하고요.
예.
어.
예.
배설물을 약간 끈적거리는 반액체성 그런 물질을 배설을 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약간 곰팡이가 쓴 것처럼 그런 얼룩이 남거든요.
어.
예, 예.
그런 걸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어쨌든 아까 팀장님께서 출동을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네네. 네네.
서울시에서 빈대가 발생되고 사진을 찍어서 이게 빈대로 확인되면 서울시에서 출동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떻게 어디다가 신고를 해야 될지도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 그 절차를 한번 쭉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예, 우선은 일이공 다산콜센터에 예, 문의를 하시면
다산콜센터.
네.
관련된 방법을 자세히 안내해 드릴 수 있고요.
어, 간단하네요.
어,
예.
예, 그리고 보건소, 그 거주하시는 곳의 보건소에 문의하셔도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온라인에 신고 체계가 구축되어 있다라고 했는데요.
음. 음, 음.
저희 이게 전국에서는 가장 유일하게 최초로 지금 개설되어 있는 것이고,
네.
네.
어, 서울시 홈페이지에 누리집에 들어오시면 클릭하는 곳이 있습니다.
음, 음.
클릭해서, 어, 들어오시면 감염병 연구센터의 홈페이지로 연결이 되고요.
음.
거기에, 어, 안내되는 형태대로 그 해당되는 정보를 넣으시면 그게 이제 향후에 해당 보건소로 전달돼서 관리 체계가 이, 그 이후에
네.
어.
작동하게 되는 그런 형태로 운영이 됩니다.
요즘 실제로 이런 신고 많이 들어옵니까? 물론 뭐 다 진짜 진위를 뭐 따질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연락이 좀 많이 오는 편이죠.
어.
다산콜센터 어떻습니까?
예, 뭐 수건들이 이제 들어오고 있는
요즘 분위기가? 음, 네네네.
네.
상황이긴 한데 실제 빈대 여부와 빈대 물림의 현상인지에 대한 부분은 추가 현장 점검이 필요한 상황이라서
어.
네네.
예, 그렇게 이제는 저희가 그 점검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 밖에 서울시에서 시행 중인 뭐 빈대 퇴치 관련 정책 뭐 예예.
음. 네. 추가 정책 뭐 이런 거 있나요?
뭔가 좀 홍보하실 거 있으면 지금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대책반 구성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신고관리 체계가 구축이 되어
네네.
음.
있고, 그래서 시민분들께서 안내드리는 형태대로 신고를 해주시면 해당 보건소에서 이제 관련된 정보를 정확하게 드리는 형태 운영되고 있고,
음.
네.
어, 이제 다중이용 시설이나 아니면은 일반 그 사업장 사업주 분들께 자율점검 하시라고 계속 안내를 드리고 있고 안내
음. 음.
음.
책자, 자율점검 체크리스트 등 홍보물들 저희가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빈대재료 관리 시설에 관련된 스티커 제공해드려서
음.
네.
시민분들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 지속적으로 정확한 정보 제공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서울시에서 인간 빈대는 관리 안 하시죠?
<laughs>
인간빈대 알려주시면 네.
<laughs> 눈 초롱초롱해지셨는데요. <laughs>
예.
어, 바로 개그로 받으시네.
두 분의 표정이 다 뭐 이런 질문을.
어, 어. 뭐 이런 거지 같은 질문을 하고 있어. <laughs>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양 교수님이 빈대 예방에 살충제 쓰는 것에 대해서 당부의 말씀
왜? 네.
네.
있다면서요.
세상에는 안전한 살충제는 없습니다.
음.
음,
우리가 과거에도 공부를 했지 않습니까? 뭐 가습기 살균제 사건,
그러네요.
음,
살충제 달걀 사건, 그죠?
음,
지금 지자체나 아니면 그 이 교육청이라든가 뭐 지자체별로 그 산하기관, 학교나 뭐 이런 데다가 공문을 보내서 예방 조치를 하라는 뭐 그런 공문들이
음,
음.
내려오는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뭐 지자체에서 관리하는 뭐 어떤 노인정이라든가 뭐 그 외의 어떤 시설들 뭐 이런 거에서 예방 조치를 하라고 하니 보건소나 이런 담당자들은 가서 살충제를 뿌리는 작업을
어, 음,
아 그래요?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어,
이 살충제를 뿌리는 예방 조치로 절대 예방은 안 됩니다.
음.
음,
예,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자제해야 될 것 같고요. 이집트에서도 그 영국 부부가 사망을 했잖아요.
음.
어,
거기에 이제 쓴 게 디클로로메탄.
그게 뭐예요?
예, 염화메틸렌이라는 걸로도 이제 알려져 있거든요.
같은 건가요? 어 네네네.
예, 같은 이름이에요. 근데 이것이 어디에 쓰이냐면은 금속 제품을 그 세척할 때, 그다음 페인트 도료에 사용되고요.
아, 몸에 좋을 수가 없겠네.
독하네요.
예, 그다음에 예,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런
페인트도 독한데 페인트 도료로 사용되는 거면
음, 음,
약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네네.
허가 나와 있지도 않고요.
음, 음,
그래서 안심하시고 하시는데 너무 과도하게 대응을 하신다든가 차원에서 살충제를 너무 실내 오남용하지 않도록
예, 어,
음.
지자체에서는 반드시 이거 예방조치로 살충제 먼저 선제적으로 뿌리고 하는 거는 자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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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충제 만능주의에 탈피해야 되는구나.
음. 옛날 같은 방법. 네.
이게 바로 이제 빈대 잡다 초가삼간 태우는 격이
아 맞
어,
그러네요.
되거든요.
그러니까.
빈대 잡다 사람 잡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팀장님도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 한 말씀해 주시죠.
예. 어, 우선 서울시에서는 빈대가 나, 확인이 되시면 이제 물리적 방제를 우선적으로 권고를 드리고 있습니다. 물리적 방제라고 좀 생소하실 것 같은데
네네.
음, 네.
굉장히 간단합니다. 빈대 확인하시고 증후 확인하시고 진공청소기 같은 것으로 꼼꼼하게 청소해
네. 어.
음.
주시면 일차적으로 빈대 개체수를 줄이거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아, 빨아들여 버리는구나.
그럼요.
아 매트리스 같은 데를 이렇게 쓱 빨아들이는군요.
예, 예. 그리고 예, 열처리라고 해서 어, 저희 스팀 청소기 있잖아요. 스팀 청소, 고온 스팀으로 해당 부분도 살살 그 청소해 주시면 일차적인 방제는 됩니다.
음, 음,
네.
음,
그러다가 이제 부득이한 경우 필요시 살충제가 필요하시면 그 방역업체를 통해 가지고 전문 방역업체의 방역에 대한 계획에 따라서 그 살충제를 활용하셔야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기존에 이제 피레스로이드계라도 개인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살충제 같은 경우는 환경부에서 승인된 제품을 꼭 활용을 하시고 효능 효과, 빈대에 적용한 거가 승인되어 있는 건지를 꼭
음, 어, 네.
음.
음, 하긴 아무거나 뿌리면 안 되지.
확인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예, 사용법에 따라서 사용하시고 사후에는 환기도 꼭 시켜주셔야 되는 부분 꼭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그렇죠.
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어, 빈대 요정으로 나오셨는데
어.
네.
어.
오늘 방송 어떠셨는지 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 좀, 당부의 말씀도 괜찮고, 예, 우리
예.
어.
청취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
사실 빈대에 대한 공포심으로 쪼끔 가득 차 있었는데
음.
음.
이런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예방하고 또 철저히 대처하면 그래도 빈대 제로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많은 가짜 뉴스들이 이제 많은 시민들을 겁에 떨게 하는데 그러지 마십시오.
음. 음.
조사하면 다 나와.
네.
<laughs> 어유 부 빈대 제대로 붙었어요 아주.
<laughs> 야.
예.
야, 한 십오 년 전 유행어를 오랜만에 들어봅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빈대에 관해서 이 서울시에서 어떤 조치를 하고 있고 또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는지 자세하게 한번 좀 알아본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세 분 말씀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걱정말아요 서울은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들로 만들어집니다. 팟빵 채널 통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서울 골뱅이 팟빵 닷컴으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